저온창고의 혁신적인 선택. 초저온 냉동고 영업용 맥주잔 냉동고 급속냉동기 저온창고 구십오 L 모델은 뛰어난 성능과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Artlist dot I O.
빠른 냉동 속도로 맥주잔이나 식품을 신속하게 냉각하여 최상의 품질을 유지할 수 있으며 서리 감소 기능으로 내부 청결과 위생을 유지하는 데 탁월합니다. 사용자들은 화질과 성능이 뛰어나며 터치감이 좋아 조작이 간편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소음이 적고 냄새가 나지 않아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며 속도와 화질이 좋아 작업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이 제품은 냉동고 시장에서 높은 만족도를 얻고 있으며 신뢰할 수 있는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